생생!
팀브통.
오늘도 돌아온 생생팀브통. 뭐 하는 거야?
바른 말.
오늘은 간만에 가성비 대 가심비
와,
와우.
철판 코스 요리를 준비했는데요.
호텔에서 불쇼 VJ 특공대 가서 보여주던 불쇼.
저 놀라운 불판 철판 요리가 돌아온다.
오늘은 게임을 해서 이기시는 분이 가심비를 갈지 가성비를 갈지 결정하시면 되고요.
오, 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양 많은 거야. 여기 보니까 커피 가루가 아직 남아있거든.
얼마나 마셔야 돼요?
다 마셔야죠.
어구야, 그냥 이거 다 마시면은 다시 게임 하는 거야.
근데 다 마시면 사망할 수도 있다.
아니 이게
한 모금만 마셔요.
커피 한 잔 드리고 뭐 얘기하지.
알겠습니다.
그 철판이 그 좋은 데인가?
뭔데? 바로 포기하셔도 돼요.
괜찮은데요?
먹어보자.
진짜 죽을 수도 있어. 한 벌컥 마셔봐봐. 야, 쟤네 정말
아 근데 저 교통편리한 곳 가도 돼요? 차가 없어가지고.
가성비가 어디죠?
저 당산 갈게요. 그러면 가심비가 저 분당 쪽 한다고 들었는데 저 당산 가겠습니다. 당산 갈게요. 이겼으니까 당산 갈게요.
팀브.
저는 지금 약 40분 저희 사무실에서 운전을 해서 경기도 수지에 위치한 애나의 정원에 왔는데요. 애나의 정원이 매스컴에서도 많이 소개가 됐고 철판 요리하면은 항상 인터넷 검색어에 상위권에 떠있는 바로 그 유명한 레스토랑입니다. 한번 직접 가서 가심비 철판 요리는 어떤지 한번 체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조비스와 함께하는 뻔히 스펙입니다. 여기는 바로 9호선 지하철역입니다. 당산역에 맛집이 있다고 해서 제가 왔습니다. 이겼음에도 불구하고 가성비를 택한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가깝기 때문에. 저 같은 뚜벅이들은 뚜벅이로 갈 수 있는 곳을 보여드려야 되거든요. 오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네. 올 때 보면 약간 산장에 가는 약간 그런 느낌으로 왔거든요. 또 막상 들어와 보니까 세팅이 딱 돼 있네요. 8명 정도는 앉을 수 있겠네요.
뒤뚱 뒤뚱 뒤뚱.
단일 메뉴가 아니라 코스네. 또 간만에 우리가 또 돈 쓰러 나왔으니까 flex 한번 때려야죠. 오늘 가성비라 해가지고 저는 약간 춘천 닭갈비 이 정도 생각했는데 죄송합니다. JK는 그럼 얼마나 좋은 데 간 거야 지금?
가격은 전반적으로 평균 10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비싼 거는 약 15만 원 정도. 해산물이 같이 나오냐, 혹은 뭐 랍스타가 같이 나오냐, 일반 한우냐 아니면 미경산 한우냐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조금은 있어요.
랍스터가 포함된 수준급의 정통 철판 요리 코스 메뉴 C로 2인분 부탁드리겠습니다.
애나 스페셜로 미경산 암소 한우 두 개로 하나는 메로 하나는 활전복 가능한가요? 네, 그렇게 해서 주세요.
이게 뭐지? 약간 이게 그거 같은데, 주황색 이게? 제육볶음 소스 같은데?
이게 땅콩 겨자 맞나요, 선생님? 네. 아, 정확했네요. 이건 제육볶음 소스인가요? 아닌가요? <laughs> 죄송합니다.
스프와 샐러드가 준비됐는데요. 감자와 브로콜리, 생크림 조합을 해서 만든 스프인데요. 네, 한번 드셔보시죠.
아, 나왔구나 벌써.
죽이 나왔습니다. 아주 죽여주는 구성이죠? 전복죽인가?
네, 매생이.
매생이 전복죽 맞죠? 맛있는데요? 근데 조이가 싫어할 수도 있어요. 매생이의 비린 맛이 살짝 나거든요?
저 매생이 좋아하는데.
죄송합니다.
냄새와 달리 실제로 먹으니까 훨씬 더 브로콜리의 향이 좀 많이 나네요.
좀 특이하긴 하네요, 이게. 주방에 들어가서 밥을 먹는 느낌이라서 사람들이 보통 이런 거에 무슨 매력으로 많이 오시나요? 아, 좀.
불쇼를 그래도 많이 좋아하시는
와우. 와우. 와, 근데 냄새가 너무 좋은데요? 와. 와.
자, 스타트는 브로콜리. 예전에 제가 또 브로콜리 너마저 노래를 자주 들었었거든요.
야채는 처음에 그냥 드셔보시고요. 빨간색 파프리카 소스 찍어 드시고 땅콩 겨자 소스, 타르타르 소스로.
아, 이게 파프리카인가요? 이 소스가 매워 보이는데 맵다라기보다는 좀 매콤하고 달짝하거든요. 야채랑 찍어 먹으니까 약간 야채 무침 같은 느낌 나도 나면서 맛있습니다.
아, 또 하트를 또 그려주셨어요, 셰프님께서.
아, 근데 JK는 하트는 아니네요.
아, 저는 셰프님이 저하고는 사랑에 빠지고 싶은 말. <laughs>
까만색은 춘장이에요. 두 번째는 생강인데요. 저희가 다 직접 과일이나 야채를 갈아서 만든 소스들입니다.
브로콜리도. 아, 이 소스가 훨씬 깔끔하네. 베트남 쌀국수집에서 땅콩 소스하고 약간 그런 거 비슷한 느낌이다.
감사합니다. 실시간으로 나오는구나. 야채를 찍어 먹으면 이 소스가 또 어떻게 변하냐면 되게 맛있는 만두간장 같아요.
이게 그 불쇼의 그 양파인데 캠핑장이나 바베큐장 가가지고 양파 맛있게 구운 느낌이에요. 양파가 이렇게 달콤한 건지 오늘 알았네요.
아, 2차전은 이제 해산물인가요, 선생님?
네, 또 올라온 도미살이요.
걔는 뭔가요? 명태인가요? 얘는 멸치인가요?
얘는 시샤모라고 하고 안에 알로 다 가득 차 있어요.
아, 그래요? 바로바로 물어보면서 하는 게 되게 메리트가 있네요.
자, 오늘 준비해드릴 해산물입니다. 관자는 가리비 관자고요. 조개는 살입니다.
오, 이 녀석들이 오. 저건 양념 없이 먹어도 그냥 맛있겠네.
굉장히 짭조름하거든요? 이 간을 한 건가요? 아니면
관자에는 소금 간 안 해요.
와, 그래도 원본 자체가 굉장히 짭짤해서 그냥 먹어도 됩니다. 비리지도 않고 쫄깃합니다. 그리고
관자이고요. 세 번째 소스 추천해드릴 오렌지를 갈아서
세 번째 소스요.
네.
만든 소스입니다.
아, 일단 냄새가 기가 막힙니다. 냄새가. 자.
아, 너무 맛있다. 약간의 버터를 조금 넣어주셨고 잡내를 잡기 위해서 이제 화이트 와인을 뿌려주셨는데 아, 너무 향도 좋고 맛있네요.
와, 새우가 예쁘다. 아름답습니다. 아주 고혹적이고. 잡내 싹 잡았어. 꿀 단맛 같은 게 좀 나는데? 오반가요? 알겠습니다.
살아있는 살전복이고요.
아, 전복도 너무 기대되는데. 아, 새우젓 듬뿍 찍어가지고 먹어볼게요. 살아서 움직이고 있어요 지금.
머리부터 꼬리까지 뼈째 먹는 생선. 잘 보여요? 와, 그 맛일까? 이 철판에서 바로 오는 그 300도에서 조리된 그 맛이 나는 그게 더 맛있는 것 같아.
랍스터 꿀이네요. 와, 이것도 기대된다. 와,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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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자석인데요, 자석.
네, 좀 크게 올라옵니다.
알겠습니다. 기대하겠습니다. 아유, 아유. 대박이다. TV 보면서 저기 앞에서 불쇼하면 나도 뜨겁까 생각했는데 저도 뜨겁습니다.
와, 랍스타 이렇게 보이시죠? 아, 너무 맛있는데? 굉장히 깔끔하고 딱 알맞게 익어가지고 식감도 너무 좋네요. 소스가 약간 매콤하면서 향도 있어가지고 너무 맛있네요.
랍스타 위에 소스는 베샤멜 소스라고 하고요. 크림 파스타에 많이 쓰이는 소스입니다.
오동통통. 4.7점 드리겠습니다. 4.7점 만점입니다. 제가 크림 파스타를 별로 안 좋아해요. 좋지만 세 입 먹으면 질리거든요. 근데 랍스타의 향을 딱 잡아주면서 크림 파스타만 딱 느끼되 그 뒤에는 랍스타에게 책임을 묻겠다. 그런 전략인 것 같아요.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맛있단 말이에요.
미경산 한우라고 해가지고 36개월 미만의 소를 미경산이라고 합니다.
네. 네.
부드럽고 식감이 굉장히 좋고요. 두 가지 방법으로 제가 요리를 준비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흔히 말하는 투풀 뭐 이런.
숯불 중에서도 선별돼가지고 이렇게 여기까지 올라오고.
스테이크 굽기는 어떻게 해드릴까요?
저 미디움 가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무슨 부위예요, 선생님?
안심.
안심이 되네요. 제가 맞추려고 했었어요.
와, 와, 우와. 오!
아. 오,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아, 이 맛에 오는구나.
이건 뭔가요, 선생님?
마지막은 분위기 있게 꿀 한번 올리겠습니다.
아, 네.
저 철판 위에서 어떻게 칼질을 저렇게 정교하게 하실 수 있지?
나 솔직히 이거 보면서 내 거랑 섞일까봐 개수 세아리고 있었어. <laughs> 방금 정확하게 선 그어주셨어, 선생님.
저는 생와사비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저는 이런 소스도 좋지만 깔끔하게 소금하고 와사비 이렇게 먹는 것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맛있을 때 하는 표현이 있거든요. 브라보! 이렇게 해주거든요, 제가. <laughs> 선생님 당황하신 거 아니죠?
아, 예, 아니요. 예. 굉장히 멋지십니다.
네. <laughs>
미디움 레어.
미디움 레어가 덜 익히는 거였죠? <laughs> 바본가 봐. 미디움 레어 하나 먹어봐도 될까요? 제 거 하나 드릴게요. 버터를 뿌리셨군요, 선생님. 와, 4.8점 만점에 4.8점 드리겠습니다. 선생님이 버터를 거의 수묵담채화처럼 내렸어요. 씹자마자 퍼져나오는 그 한지에 찍은 먹처럼 쫙 퍼져나왔는데,
근데 딱 이거 씹을 때 육즙이.
자, 마늘 한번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아까부터 마늘 너무 먹어보고 싶어서. 마늘 짱 맛있어. 마늘 브라보. 마늘 너무 쫄깃한데요? 너무 맛있는데 마늘? 미쳤는데 마늘이?
왠지 이 마늘에서도 버터 향이 날 것만 같아요. 이거는 안 나네요.
두 번째 스테이크는 버터와 간장을 이용해서 익혀볼 건데요.
와, 저렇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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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금가루까지 이렇게 올려져 있으니까.
감사합니다, 선생님. 와, 이번 건 또 어떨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버터가 일로 나간 것 같은데요?
고기를 제가 한번 소금 간 해가지고 고추냉이랑 해서 먹어보겠습니다. 금가루까지 올려져 있어가지고 이게 어떻게 보면 금상첨화일 수도 있겠네요. 브라보. 와, 끝내주는데요? 소고기에서 나오는 그 풍미가 아까랑은 조금 조리 방법이 달라서 그런지 다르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안에 있는 고기의 육즙과 그 고소함이 저는 이게 더 맛있네요.
볶음밥인가요, 선생님?
네.
계란 하트 이런 거 하시나요? <laughs>
그거는 실패할 수도 있어요.
오.
깨질까봐 두 개 갖고 왔어요. 숨겨놨어요.
4.7점 만점에 4.6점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건 뭐예요?
뽀로로 애기 생각하고 한번 똑같지는 않습니다.
뽀로로가 조금 살이 많이 쪘네요. <laughs>
하트 한번 심장 뛰는 거.
오오오오오오 밥도 그냥 절대 안 주셔.
마지막 요리인 거죠?
네.
저 오늘 질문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좀 죄송스럽긴 한데 너무 즐거웠습니다, 선생님.
올해 손님 중에 제일 베스트.
아, 그래요? <laughs>
4.5점 정도. 5점.
아, 냄새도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브라보. 와, 닭갈비집이나 이런 데 가면은 밥 눌러가지고 그 밑에 있는 탄 것까지 긁어 먹었을 때가 가장 큰 희열을 느끼잖아요. 지금 저 희열가슴 느꼈어요.
이렇게 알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되게 따뜻하고 적절하게 잘 볶아주셨고, 날치알의 향이 되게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날치알 좀 싫어하시는 분들은 비릿하다라고 느끼실 수도 있는데 저는 비릿한 것보다는 향이 진하다 정도로 표현하고 싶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요리는 다 마쳤습니다.
네. 너무 맛있었습니다. 벌써 가신다니까 조금 시원섭섭하네요.
<laughs> 좋은 시간 되시고요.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 디저트입니다. 맛있다.
아, 허브차가 조금 얼음이 좀 차갑네. 아, <laughs> 그거 뭐야? 옛날 그 미스터빈 슬램스틱 코미디 아니야?
팀브.
자, 오늘은 애나의 정원에 와봤는데요. 음식은 일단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일생일대 처음 경험이라서 되게 신선했고요. 저건 그냥 불쇼다, 보여주기 요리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오늘 먹어보니까 불판에서 여기까지 왔을 때 그 바로 오는 그 시간의 절약, 그 속에서 이 엄청난 맛이 나는구나.
단점을 몇 가지 뽑자면은 조금 거리가 멀다. 거리에 비해 금액이 조금 비싸다는 게 제 개인적인 소견이고,
할인하고 나니까 이제 37,500원, 30% 할인이 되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가격 이상의 가치를 오늘 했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썸 타는 사이, 어색한 사이에 와서 불쇼를 보면서 또 다른 사랑과 정열을 얘기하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JK에 갔던 철판 요리가 궁금하신지, 제가 갔던 철판 요리가 궁금하신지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알림 설정, 그리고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댓글 잊지 마세요. 집하자?